옛 임금님을 만나러 가는 길, 오늘은 대모산 남쪽 자락에 자리 잡은 헌인릉입니다. 조선의 삼 대왕 태종과 이십삼 대 순조 임금이 잠들어 있는 곳입니다. 헌인릉 앞에는 널찍한 무료 주차장이 있어서 승용차를 이용하기가 좋습니다. 지하철 양재역에서 내리면 시내버스도 여러 편이 있어 편리하고요. 입장료는 다른 왕릉처럼 여기도 성인 천 원이네요. 조선 왕릉은 모두 사십이 기가 있는데 북한에 있는 이 기를 제외하고 남한에 있는 사십 기는 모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습니다. 먼저 태종과 부인 원경왕후가 잠들어 있는 헌릉으로 향했습니다. 입구에서 십여 분 걸으면 도착합니다. 그런데 어느 능에나 다 있는 홍살문이 없네요. 기둥을 지탱하는 돌만 덩그러니 남아있는데 나중에 관계자에게 물어보니 보수를 위해 홍살문을 뽑아서 다른 곳에 보내놓은 상태라고 하더군요. 특이한 점이 또 있는데요. 홍살문에서 정자각까지 이어지는 긴 돌길은 왼편의 향로, 즉 제관이 향과 축문을 들고 가는 길과 오른편 임금이 걸어가는 어로로 구분되어 있어야 하는데 어찌된 일인지 향로만 있습니다. 천구백십 년까지는 어로도 있었는데 그 후에 멸실된 상태라고 하네요. 조선왕 스물일곱 명 중에 존재감 탑 파이브에 들어갈 만한 태종인데 능이 온전치 못한 듯 싶어서 안타까웠습니다. 태종 이방원은 태조 이성계의 첫 번째 부인 신의왕후의 다섯째 아들입니다. 글공부와는 거리가 먼 형들과 달리 방원은 과거에 급제한 집안의 브레인이었습니다. 아버지를 도와 조선을 개국하는 데 큰 공을 세웠지만 배다른 어린 동생 방석을 세자로 세우자 이른바 일 차 왕자의 난이라고 불리는 거사를 일으켜서 일거에 권력을 장악했습니다. 이때 이방원은 방석, 방번과 함께 태조의 평생 동지 정도전을 죽였습니다. 이후 바로 윗형인 방간과 맞붙은 제이 차 왕자의 난, 아버지 이성계와 군사적으로 대결한 조사의의 난을 거치며 그는 철권 군주로 자리 잡아갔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가장 가까운 동지였던 부인 원경왕후, 하지만 그녀가 맞게 된 것은 선물이 아니라 말 못할 참극이었습니다. 토사구팽이라고 했던가요? 태종은 처가인 민씨 집안의 도움으로 권력을 쟁취했지만 정작 왕이 된 후에는 부인의 남동생 네 명 모두를 역모와 불충 혐의를 씌워서 죽여버렸죠.
훗날 처가가 왕권을 위협할 가능성을 방지한 것이라고 하지만 어떻게 부인의 집안을 도륙해 버릴 수 있는지 그 비정함에 말문을 잇게 됩니다. 태종의 외척에 대한 경계는 며느리 집안에도 이어지는데요. 태종은 아들 세종의 부인인 심원왕후의 아버지를 죽이고 어머니와 자매들을 노비로 만들었습니다. 부부가 만나 동지가 되었고 원수로 끝난 태종과 원경왕후 두 사람이 이곳에 나란히 잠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찬찬히 보면은 두 개의 봉분이 지나치게 가깝게 붙어 있고 난간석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아들 세종이 죽어서라도 함께 가까이 있는 부모의 모습을 보고 싶었던 것인지 이렇게 능을 조성했다고 합니다. 땅속에서 지나온 육백 년의 세월, 이제 왕과 왕후는 그날의 원한을 씻었을까요? 태종은 비정한 군주였지만 사병을 혁파해 왕권을 강화했고 개경으로 돌아간 왕조를 한양으로 재천도해 신생국 조선의 기틀을 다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세자를 양녕대군에서 충녕대군으로 교체하는 결단을 내림으로써 성군 세종대왕 시대를 열었습니다. 헌릉의 봉분 근처에는 문인석과 무인석 같은 석물들이 다른 왕릉보다 두 배 많이 세워져 있어서 더욱 장엄함을 자아냅니다. 또한 다른 왕릉과 달리 산책길을 통해 봉분 바로 근처까지 접근할 수 있어서 능침구역을 세세하게 관찰할 수 있는 흔치 않은 기회를 줍니다. 헌릉에서 인릉으로 가는 길은 숲속 산책길입니다. 산새가 지저귀는 호젓한 산길을 이십여 분 걸으니 인릉에 닿았습니다. 입구에 홍살문이 서 있고 길게 이어진 향로와 어로 끝에 정자각이 있습니다. 인릉은 이십삼 대 왕 순조와 부인 순원왕후를 모신 능입니다. 순조는 정조의 후궁인 유비 박씨 소생입니다. 세자로 책봉된 게 열한 살인데 그 해에 정조가 승하하면서 바로 임금이 됐습니다. 어린 나이에 왕위에 올랐기 때문에 영조의 부인인 정순왕후가 수렴청정을 하면서 실권을 행사했습니다.
정순왕후가 죽자 순조의 부인인 순원왕후 가문이 득세했습니다. 순원왕후는 그 유명한 안동김씨입니다. 이때부터 안동김씨 육십 년 세도 정치가 시작됐습니다. 그러고 보면은 순조는 처음에는 증조 할머니인 정순왕후 치세에 눌렸고 이후에는 안동김씨 세력에 치여서 임금다운 임금 노릇도 하지 못하고 재위 삼십사 년을 보냈습니다. 인릉은 합장릉으로 한 봉분 안에 순조와 순원왕후가 함께 잠들어 있습니다. 순조가 임금으로 있는 동안 전정, 군정, 환곡을 뜻하는 삼정의 문란이 심했고 전국적으로 민란이 빈발했습니다. 특히 평안도에서 일어난 홍경래의 난은 한때 일대 지역을 휩쓸며 조선 왕조의 쇠락을 재촉했습니다. 또 서학으로 불리던 천주교 박해가 본격화돼서 주문모, 이승훈, 정약종 등이 순교한 신유박해가 일어났습니다. 이 시기 개국 이후 사백여 년의 지도이념 성리학은 길 잃은 백성에게 나침반 역할을 해주지 못했고 조정의 국가 운영 능력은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헌인릉은 왕릉이면서 훌륭한 도시공원입니다. 한 시간 정도 천천히 산책하며 힐링하기에 좋습니다. 어, 문득 개국 초기 나라의 기틀을 세운 왕 태종과 삼백 년 후 왕조의 쇠락기를 연 왕 순조가 함께 잠들어 있다는 점이 묘한 느낌을 불러일으킵니다. 로즈마리 티비의 조선왕릉 산책 다음 영상에서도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